요즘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 중에서 오버워치를 즐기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만큼 오버워치는 인기 있는 게임 중 하나죠. 게임을 할 때 우리가 꿀팁을 알고 있다면 좀 더 재미를 느낄 수 있고 더 좋은 성적을 올릴 수도 있어요. 우선 오버워치에서 승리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팀 플레이와 전략이에요. 그래서 팀원과의 소통이 중요하고 자신의 역할을 잘 이해하고 수행하는 것이 승리로 이끄는 길입니다. 첫째, 팀원과의 소통이 중요해요. 마이크를 이용해 음성 채팅이 가능하다면 상황에 맞는 전략을 논의하고 플레이어들과 소통하며 게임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해요. 둘째, 자신의 역할을 잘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팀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잘 이해하고 그 역할을 최대한 잘 수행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셋째, 게임 룰과 캐릭터들의 특징을 잘 이해하는 것도 중요해요. 어떤 캐릭터가 어떤 역할을 잘 수행하는지를 알고 상황에 맞게 효과적으로 활용해보세요. 넷째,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을 개선해보세요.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계속해서 연습하면서 개선해 나가는 것이 승률을 높이는 비결이에요. 다섯째, 게임을 즐기면서 학습하는 것도 중요해요. 승리와 패배를 통해 얻는 경험을 토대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세요. 요약하자면 팀원과의 소통, 자신의 역할 이해와 수행, 게임 룰과 캐릭터 이해, 플레이 스타일 개선, 게임을 통한 학습이 오버워치에서 승률을 올리는 데에 중요한 포인트들이에요. 게임을 놓치게 지는 것보다는 이런 꿀팁들을 참고해서 게임을 즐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오버워치에서 좋은 성적을 올릴 수 있을 거예요. 함께 팀원들과 소통하고 재미있게 해보세요.